이 수치로 얘기해야 됩니까? 한 500, 500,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한 500, 600억 될 것 같은데. 야구선수로 대학 졸업할 때까지 뛰고 대학 졸업하고 창업을 해서 한 15년 정도 회사를 운영하다가 재작년에 매각하고 지금은 후배 경영자들을 도와주는 그런 투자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서정수라고 합니다. 선수 생활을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 졸업할 때까지 했으니까 이제 11년 프로를 못 갔죠. 못 간 거죠. 실력이 안 돼서. 운동선수들은 뭐 아파서 그만뒀다 다 거짓말이에요. <laughs> 이 너무 세나? 초등학교 때 직업이 생겼어요. 십몇 년을 이렇게 달려왔는데 갑자기 그 직업이 자의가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어떤 성과적 척도에 의해서 갑자기 그 어린 나이에 박탈당한 거죠. 그때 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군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연습생으로 이렇게 막 뛰면서 더 도전해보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빨리 다른 분야에 뭔가 새로운 전공을 만들고 싶었어요. 야구 그만두고 나서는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했죠. 대리운전 기사도 하고 막노동도 하고 이렇게 하다가 제 나름대로 뭐 이런 생각들이 있었어요. 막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했잖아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300만 원을 어떻게 하면 내가 벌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았어요. 200만 원까지는 벌어지는데 투잡을 하고 쓰리잡을 해도 300만 원이 안 되는 거야. 근데 그때 당시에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사업을 해야만 300만 원을 벌 수 있더라고. 어떻게 들으면 너무 돈만 바라보는 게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목표가 뚜렷하게 없을 때 재무적 목표를 잡는 건 저는 처음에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내가 돈을 더 벌기 위해서는 그만한 내가 값지불을 해야 되고 노력을 해야 되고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이 알아야 되고 좀 더 많이 뛰어야 되잖아요. 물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는 그 돈을 버는 수단이라든지 자기가 지켜내야 되는 신념들이 더 중요할 때가 오겠지만 제일 처음에는 1년에 200만 원씩 좀 더 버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사업을 왜 했어요? 저 300만 원 벌고 싶어서 했어요. 좀 너무 이렇게 멋있지 않지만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300만 원 벌고 있는데 500만 원 한번 벌어볼까? 이 생각을 하는 것부터가 저는 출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영유아 신체활동 프로그램 개발하고 그리고 강사를 양성하고 컨텐츠를 보급하는 그런 회사를 운영했었습니다. 트니트니라는 회사. 경상도 남자 좀 무뚝뚝하잖아요. 아이들 앞에 서서 이제 아이들 앞에서 막 율동하고 이렇게 하는 게 사실 어울리진 않는데 우연한 기회에 알바처럼 시작을 하게 된 거고 또 하다 보니까 일도 재밌고 이 분야에 대한 어떤 비전도 느끼고 제가 혼자서 이제 강사로 뛰었어요. 이제 프리랜서로 뛰다가 이제 동료가 한 명씩 한 명씩 이렇게 늘어나면서 사업이 됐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없지만 그냥 맨땅에 헤딩을 한 거죠. 그때 당시에 동료의 아버님한테 제가 500만 원을 빌려가지고 처음 자금을 마련했어요. 그 자금적으로도 그렇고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모든 게 한계죠. 저희가 막 영업을 거래처를 늘려야 되다 보니까 그냥 지나가다가 아무 때나 들어갔어요. 그냥 아무 유치원이나 들어가서 저희 좀 써주세요. 100군데 들어가면 한 군데는 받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양으로 승부하자. 제가 경쟁력이 없잖아요. 공부를 한 것도 아니고 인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내 경쟁력은 뭐냐? 체력이다. 일단 2배 일하자. 그러니까 2배의 시간을 쓰자라는 원칙을 좀 가지고 했었어요. 남들은 8시간 일하지만 내 하루는 더 길게 잠 좀 줄이자, 이런 생각들은 좀 있었죠. 처음에는 쉽지 않았죠. 생각을 해보세요. 2살, 3살 아이들 막 이렇게 있는데 제가 와서 얘들아! 이렇게 하면 <laughs> 다 놀래죠. 그리고 막 울고 이랬어요. 제가 처음에 막 하면 무섭다고 막. 아이들이 굉장히 영적인 존재래 가지고 순수한 마음으로 접근하고 같이 뛰어놀면 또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여러 가지 그런 과목들이 시장에서 이루어지고 있었지만 저희 프로그램이 굉장히 반응이 일단 남달랐고, 이런 영유아 관련 사업이 참 어려워요. 구매자랑 이용자가 다르고요. 이용자한테 니즈 파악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 니즈 파악에 관찰밖에 없거든요. 그 관찰을 했을 때 아이들은 뛰어노는 거 좋아하니까, 움직이면서 하는 걸 좋아하니까 저는 이 프로그램을 조금 더 고도화시키면 시장에서 제가 승부를 볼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창업을 할 때 일단 뭐 투자 금액 자체가 그때 500만 원이 다였고, 막 시설 투자를 하거나 자금이 막 들어가서 창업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쉽게 말하면 잃을 게 없었던 거죠. 사업이 커가면서 오히려 그런 생각들이 더 많이 들었던 거죠. 이제 잃을 게 생기고 이제 투하되는 자금 자체가 커지다 보니까 그때는 좀 세발 자전거 타고 갈 때는 멈춰도 안 넘어지는데 두발 자전거를 타갔다고 제가 느꼈을 때는 앞으로 안 달리면 넘어지는 그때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세발 자전거 탔을 때 충분히 자기 역량을 이렇게 키우는 게 좋지 않을까. 이 수치로 얘기해야 됩니까? 한 500억? 500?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한 500, 600억 될 것 같은데. 처음 사업을 시작해서 사업이 굉장히 이제 잘 되고 있는데 갑자기 신종플루가 왔어요. 갑자기 막 회원수가 굉장히 떨어지고 매출이 떨어지다 보니까 일단은 심적으로 굉장히 힘들었고 자금적으로 굉장히 힘들었고, 사실 어려움과 함께 가는 게 사업인 것 같아요. 저만의 노하우를 하나 말씀드린다면 저는 질문을 많이 합니다. 많은 사람들한테 물어봅니다. 많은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그 과정에서 직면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상황에 대한 자기 직면도 되고 이 상황에 대한 어떤 객관화가 되는 것 같아요. 의사결정에 실패를 한다는 거는 대부분 다 자기 직면이 안 되거나 그러다 보니까 올바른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데, 실패를 하는 사람들 공통점은 결정적인 거를 자기 마음대로 해요. 쓸데없는 거 막 물어보고 <laughs> 결정적인 거를 이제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경우들이 좀 많죠. 그래서 항상 제 주위에 저보다 조금 더 똑똑하거나 조금 더 많은 경험이나 이 분야에서 안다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질문을 많이 하면서 움직입니다. 첫 번째는 제가 좀 지쳤고요. 운동선수 11년, 사업 대표로서 한 15년 달려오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빠른 속도로 달리다 보니까 좀 지친 부분도 좀 있었고, 경영자로서 저희 회사가 좀 더 커나가는 데 있어서 한계점도 좀 느꼈고요. 저는 동네에서 최고가 되든 아니면 그 시에서 최고가 되든 어쨌든 나는 최고로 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은 있었어요. 그 업계에서. 그 시기가 지나서는 100억대 회사를 한번 만들고 싶다, 그 다음 1000억대 회사를 만들고 싶다, 이런 재무적 목표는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재무적인 목표를 달성을 하고 나니까 가치나 의미 이런 걸 찾아야 되는데, 재무적인 목표로 너무 빨리 달려오다 보니까 갑자기 이게 매각을 하고 멈췄을 때 조금 혼란스러웠어요. 저는 막 보람 이거가 한 10%라면 이제 뭐 하지 하는 게 더 90%였던 것 같아요. 저는 막 200km로 달리다가 갑자기 급 브레이크를 딱 잡은 느낌? 지금은 이제 답을 좀 이제 찾았죠. 극복을 했죠. 예, 그걸 극복을 하고 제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에 대한 답을 100% 찾은 건 아니지만 방향성은 생긴 거죠. 후배 경영자나 운동선수들 아니면 창업가들 이런 사람들이 제가 겪었던 그런 시행착오들을 겪지 않게끔 하는데 기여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크고요. 사업을 하면서요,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제가 돈을 많이 벌고 사업을 많이 이렇게 잘 되고 있는데 내 삶은 계속 힘든 거야. 왜냐하면 회사에서 계속 일만 하니까. <laughs> 그래서 저한테 보상을 주자, 저한테 선물을 하자. 어떻게 보면 자기한테 선물을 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선물을 지혜롭게 줘야 되는 것 같아요. 남한테 어떻게 보일까에 초점을 맞춰서 선물을 주면 절대 행복하지 않아요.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걸 주세요. 진짜 좋다는 거는 좋은 게 오래가고 한참 있다가 해도 또 좋고, 시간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물건이 될 수도 있고 뭐 자동차가 될 수도 있겠지만, 특히 스트레스가 많은 시기에는 더 자기한테 주는 선물에 좀 집중하시는 게 코로나 같은 이런 시기를 극복하는 데 굉장히 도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저는 차였어요. 저 처음 첫 차는 마티즈였고, 카니발, 스타렉스 뭐 이런 거 타다가 BMW 5 시리즈, 제네시스 하다가 하다가 벤틀리, 지금 롤스로이스 타고 있어요. 롤스로이스 살 때보다 첫 차 그 마티즈 빨간색 샀을 때 더 기뻤던 것 같아요. 훨씬. 그 98년식 빨간색 마티즈였는데 진짜 매일 닦았어요. <laughs> 매일 닦고 그 기쁨이 지금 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처음에 스터디를 했어요. 한 명씩 두 명씩 저한테 이렇게 막 물어보는, 자기 고민을 사적인 자리에서 물어보는 후배들이 있다 보니까 이거를 좀 이렇게 한번 모아서 스터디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서 스터디를 시작하게 된 건데, 비행기가 이륙할 때 가장 에너지가 많이 들듯이 사업 초기에 뭐 1년에서 3년 이 시기가 제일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직원을 쓰고 업무를 체계화시키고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가르쳐 주다 보니까 이 스터디가 좀 커졌다고 해야 되나? 그러면서 그런 멘토링도 하게 되고 이렇게 된 거죠. 사업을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우리가 보통 통찰력이라고 그러죠. 모든 상황을 이렇게 꿰뚫어 보는 그런 감각들이 있어요. 근데 그 감각들이 하루아침에 뭐 누가 부모님한테 물려받았나 그건 아니거든요. 자기가 어떤 한 분야에 대해서 계속 그 고민의 점들이 10개가 있는데 그게 막 이렇게 엮여서 선이 되었을 때 통찰력이 생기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통찰력이 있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업을 잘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질문을 많이 합니다. 사업을 잘하는 사람들은 조금 듣기 거북한 얘기를 했을 때 그 얘기를 더 들으려고 했어요. 저는 이런 부분들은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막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사업을 못하는 사람의 공통점들은 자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누가 조금 거북한 얘기를 하잖아요. 아, 그거 아니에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사업을 잘하거나 일을 잘하려면 질문을 많이 해라. 나보다 누구가 더 똑똑한지, 나보다 누가 더 경험이 많은지를 알고 그들한테 용기 있게 찾아가라. 생각을 멈추지 말고 집요하게 파고들어라. 모든 전략은 베개에서 나온다. 막 이런 저 나름대로의 생각들이 있습니다. 경영자가 공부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제일 큰 실수예요. 사업을 하는데 사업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거죠. 물론 그걸 준비를 해서 사업을 하는 경우는 잘 없어요. 그렇지만 자기가 하면서 공부를 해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사업을 막 5년 이렇게 했는데 재무제표가 뭐예요? 물어봤는데 모르는 친구들도 있어요. 많아요, 생각보다. 그 다음에 사업을 하면서 회사를 성장시키는 것과 또 이 회사를 망하지 않게 좀 안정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이 두 가지를 적정하게 섞어 나가야 되는데, 너무 성장 쪽으로만 가다가 리스크 관리를 못해서 망하는 경우도 있고, 너무 리스크 관리만 하다가 기회를 못 살려서 이렇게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 스터디하는 후배 중에서 의욕과 열정이 너무 센 경영자가 있었어요. 자기의 의욕과 열정이 너무 세다 보니까 자기의 온도는 항상 100도인 거야. 항상 끓어 있어. 근데 직원들은 안 그렇잖아요. 직원들은 그냥 이렇게 데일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퇴사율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직원이 들어오면 또 가르치고 그러면서 에너지를 다 쓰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온도를 맞추는 거에 대한 노하우가 전혀 없더라고요. 자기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왜 지금 내가 이렇게 열정을 불사지른지에 대한 목적, 그 목적이 직원들한테 전달되는 과정이 없어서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 타임이라는 걸 했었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가지고 있는 목적을 계속해서 직원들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결론적으로 중소기업은 대표가 일하는 방식을 직원들과 잘 호흡을 맞추는 게 중요하거든요. 대부분의 중소기업 대표들이 자기 일하는 방식 따로, 직원들은 일하는 방식 따로. 이제 그렇게 되면은 대표가 직원을 생각하는 마음 자체가 그렇게 하기 싫은데도 약간 소모품처럼 생각하게 되는, 그러다 보니까 일하는 방식을 서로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는 이제 경영자들한테 물어봐요. 직원을 뽑을 때 지식, 기술, 태도 중에서 뭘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냐? 자기는 태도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왜 그러냐? 그러니까 지식과 기술은 자기가 이렇게 보완해주고 하면서 쌓아나가면 된다. 근데 태도는 안 바뀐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럼 제가 되물어봐요. 경영자의 태도는 뭐예요? 경영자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돼요? 물어보면 대답을 못해요. 지식, 기술, 태도 중에서 태도가 제일 중요하다고 하면서, 그러면 당신 사장, 당신 경영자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됩니까? 물어보면 하나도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걸 보면서 저는 스터디를 할 때 2주 동안 태도를 세팅하는 것부터 해요. 사장이 가져야 되는 태도는 뭐냐? 사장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지 사업이 잘 되냐? 경영자의 태도는 그 회사의 핵심 역량 중에 저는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거를 세팅시켜주는 거를 저는 먼저 이렇게 가르치곤 해요.
앞으로의 세상의 창업 아이템은 모든 분야에 열려있다고 생각해요. 다만 내 강점과 기회를 만나게 해주는 게 사업이거든요. 내 강점을 모르고 있으면 기회가 쓱 지나가는데도 기회인지 모르고 지나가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꼭 내 혼자 창업을 해서 내가 1부터 10까지를 다 해야지 이런 거 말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강점 테마 중에서 사업화 시킬 수 있는 아이템들을 생각해 보시는 게 저는 중요한 것 같고, 거기서 출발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출발해서 그게 사업으로 꽃을 못 피운다 하더라도 누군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자기가 농축된 그런 고민들이 그 사람한테 필요한 역할이 될 수 있는 확률은 저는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어떤 이런 사업을 해보세요, 뭐 비대면 사업을 해보세요, 저는 그거보다는 그런 분야에서 내가 무엇을 잘하지, 이거를 생각해보는 게 저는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퇴임식 때 반복적으로 이렇게 세 번을 얘기한 말이 있어요. 뭐냐면, 그래도 포기하지 말자. 그래도 포기하지 말자. 이 말을 세 번을 했어요. 그 말이 뭐냐면, 자기 능력치를 계속 늘려가는 그 과정은 절대 저는 멈추면 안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능력으로 뭔가 내가 달성을 했어. 그러면 뭐 죽어야 되나? 아니잖아요. 내가 달성을 했다고 하더라도 또 나의 역량을 높여가는 그 과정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뭘 이루는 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내가 현재 발전하고 있냐 안 있냐, 그게 중요한 거지, 이루는 거는 아무리 이루어봤자 그건 아무 의미 없어요. 그러면 뭐 성공한 사람들 다 잘 살아야 되는데 다 힘들어해요. 내 주위에 보면 돈 뭐 몇백억씩 가지고 있으면서도 마인드는 거지야. 그런 사람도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매일매일 발전하는 삶을 사는 것, 하루를 보람 있게 보내는 것, 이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롤스로이스의 좋은 점. 문이 자동문이다. <laughs>